equal, 같은, 동등한, 이 칼로, 이 칼로 동등하게 같은 크기로 잘라야지. 그래서 이 칼로 동, 같은, 동등한, 이 칼로 같은, 동등한, 알겠죠? equal, 같은, 동등한. 자, load, 짐, 짐을 싣답니다. load에서 L 대신에 R로만 바꾸면 road가 되죠. 길, 그죠? 그래서 길에다 차를 세워놓고서 짐, 짐을 싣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우리가 다운로드한다, 업로드한다라는 게 있죠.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다운로드, 업로드 이렇게 붙여버리면은 뭐가 돼요? 파일을 갖다가 짐을 싣듯이 올리고 파일을 짐을 내리듯이 또 내리고, 그죠? 자, 그러니까 load는 짐을 싣다란 뜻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Load, road. 길에서 짐, 짐을 싣다예요. Load. 자, 스틱, 붙이다인데 스티커가 뭐예요? 붙이는 거잖아요. 스티커, 스틱, 붙이다. 스틱, 스티커, 붙이다입니다. 끝에 이알이 붙으면 무슨, 무슨 뜻이라 그랬어요? 뭐뭐 하는 사람 또는 뭐뭐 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붙이는 것이 바로 스티커예요. 그럼 스틱은 붙이다가 되겠죠? 자, 다음에 스틱 또 막대기란 뜻이 있습니다. 또 다른 뜻으로. 그래서 치즈 스틱, 드럼 스틱 할 때 스틱은 뭐야? 막대기 모양이잖아요. 또 립스틱도 뭐 막대기 모양이잖아요. 자, 그래서 립스틱은 lip이라는 입술에다가 입술에다 바르는 스틱, 막대기 모양이란 뜻에서 립스틱이 된 거예요. 그러면 lip은 뭐예요? 입술이란 뜻이죠. Lip, 입이에요. 아, 입술. 자, stuck, 꽉 막힌, 움직일 수 없는 이란 뜻입니다. 자, stuck 하니까는 쑥떡, 수수박, 아, 수수떡 또는 수, 저기, 어, 그 뭐죠? 쑥, 쑥으로 만든 쑥떡 생각해도 돼요. 자, 쑥떡을 갖다가 먹다가 목에 꽉 막혔어요. 쑥떡이 꽉 막히, 그러니까는 숨을 쉴 수 없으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움직일 수가 없는 또는 떡이 위로 아래로도 움직일 수 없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Stuck이 어떻게? 쑥떡이 꽉 막힌, 움직일 수 없는 stuck, 꽉 막힌, 움직일 수 없는. 자, journal, 신문, 잡지, 학술지입니다. 자, journal 하니까는 소식을 전할. 자, journal, 소식을 전할. 소식을 전할 거는 뭐가 있어요? 신문이나 잡지 또는 학술지 등이 소식을 전하잖아요. 그래서 journal, 전할. 따라하세요. journal, 전할, journal, 전할, journal, 전할. 소식을 전할, 전할 뭐예요? 신문, 잡지, 학술지입니다. 자, beneath, 아래에, 뭐뭐 밑에. 텐트에 습기 차지 말라고 텐트 밑에다 항상 비닐을 갖다가 쓰잖아요. Beneath, 비닐을 쓴다. 어디에? 텐트 아래에다가 쓰죠. 텐트 밑에다 씁니다. 그래서 아래에 뭐뭐 밑에 비닐을 쓴다. Beneath, beneath, 아래에 뭐뭐 밑에예요.
자, pardon 뭐라고요? 자, 선생님이 막 설명할 때 어, 뭐라고요? 하면서 팔을 들겠죠? Pardon, pardon 뭐라고요? 팔을 들고서 뭐라고요? 해보세요. 팔을 들어보세요. Pardon 뭐라고요? 그래서 뭐라고요? 이런 뜻이 돼요. Pardon. 음. 자, 또 다른 뜻이 있는데 용서, 용서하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팔 들고 벌 서 있는 선 아이를 이제 용서해 줄게. 용서, 용서하다. 팔을 든 학생을 용서, 용서하다. Pardon, 용서, 용서하다입니다. 그래서 뭐라고요는 사실 어떤 의미냐면은 아, 제가 못 알아들었는데 저를 용서해 주시겠어요? 다시 말씀해 주세요. 해서 pardon 뭐라고요 뜻이 나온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pardon 자체가 또 용서, 용서하다. 팔 든 학생을 용서, 용서한 거예요. 자, 복습해보죠. Equal, equal, equal로 어떻게 같은, 동등한 크기로 자른 거죠. 같은, 동등한. Load, load, 길에다 차를 세워놓고 짐, 짐을 싣다 또는 upload, download 한다 할 때 그때 바로 그게 짐을 싣다라는 뜻이었어요. 자, stick, 스티커, 스틱, 붙이다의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치즈 스틱, 드럼스틱, 립스틱에선 다 막대기 모양이죠. 그래서 막대기란 뜻이 있어요. 스틱. 자, 다음에 lip, 립스틱 할 때 lip은 뭐예요? 입술을 뜻하죠. 그 다음에 stuck, 수떡이 어떻게 목에 꽉 막힌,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는 이란 뜻이죠. 꽉 막힌, 움직이지 않는 stuck. 자, 다음에 journal, 전할, 소식을 전할 신문, 잡지, 뭐 학술지. 자, beneath, 비닐스, 텐트 밑에다가 비닐을 쓰죠. 아래에 뭐뭐 밑에. 자, pardon, pardon 뭐라고요? 그죠? 자, 그리고 팔든 학생을 선생님이 용서, 용서하다. 자, 테스트예요. Equal. 자, 여러분이 뜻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자, 같은, 동등한, load. 짐, 짐을 싣다. stick. 붙이다. 그리고 또 다른 뜻이 있죠. stick. 막대기, lip. 입술이죠. 자, 그 다음에 stuck. 꽉 막힌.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journal. 신문, 잡지, 뭐 학술지, beneath. 아래에 뭐뭐 밑에, pardon. 뭐라고요? 라는 뜻이 있고 또 다른 뜻이 있죠. Pardon. 용서, 용서하다 라는 뜻이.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